소년공의 손에 맺힌 굳은 살을 희망으로 바꾸고 민생의 골목에서 국민의 길로 나아가 마침내 이 나라의 어른이 되신 존경하는 이재명 대통령님.
오늘은 저 하안 배관하고 여기 사이.
사이, 그 사이. 어.
사 년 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오일 대한민국 서울 한복판, 그것도 한강의 르네상스를 꿈꾸는 반포 한강공원에서 이제 고작 스물두 살의 생을 산 전도 유망한 한 청년이 목숨을 잃었습니다. 그로 인해 오십이만의 국민들이 고 손정민 군이 어떻게 죽었는지를 답해달라고 청원을 했음에도, 그로 인해 검사가 네 번이 바뀌고 고검까지 사건이 넘어갔음에도 고 손정민 군이 죽은 사유를 밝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대통령이 두 번이 바뀌었으며 세 번째 대통령이 대한민국에 탄생했습니다. 존경하는 이재명 대통령님, 자식을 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통령님께 간곡히 말씀 올립니다. 대통령님께서는 부디 고 손정민 군이 죽은 사유를 반드시 유족에게 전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그것이 우리 사회가 아이들과 청년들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책임이자 정의의 시작이라 믿습니다. 유족은 사 년째 아들이 어떻게 죽었는지 국가로부터 그 어떤 대답도 듣지 못하고 의미 잃은 삶을 힘겹게 버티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부디 서민의 찐 대통령, 내가 선택한 나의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님은 유족에게 아들의 죽은 이유를 소상히 밝히시어 국민의 억울함을 해결하는 대통령의 초석으로 삼기를 간곡히 원합니다.